비명을 지르며 숲속을 달리는 두 소녀. 뉴질랜드에 위치한 어느 여자고등학교에 한 소녀가 전학을 옵니다. 대학교 교수인 아버지를 따라 영국에서 뉴질랜드로 이주해온 그녀는 고 l a 보이는 외모와 같이 까칠하고 독특한 소녀였죠. 그녀는 전학 첫날부터 선생님의 실수를 지적하는가 하면 미술 시간에는 선생님의 지시와 다른 엉뚱한 그림을 그립니다. 하지만 폴린은 그런 줄리엣이 마음에 들었죠. 사실 줄리엣은 고질적인 폐결핵으로 인해 공기가 좋고 따뜻한 뉴질랜드로 이주한 것이었는데, 폴린 또한 어릴 적부터 골수염이라는 병을 앓고 있었고, 두 소년은 병이라는 공감대로 인해 급속도로 친해지게 됩니다. 어느 날 폴리는 줄리엣의 초대를 받아 그녀의 집으로 찾아가는데, 그녀는 자신의 삶과 정반대인 부유하고 자유분방한 삶을 사는 줄리엣의 모습을 보고 이전에는 느끼지 못한 묘한 감정을 느끼게 되죠. 그날 이후 줄리엣과 폴리는 매일같이 붙어 다니며 남다른 우정을 키워가게 됩니다. 그들은 차레으로 상상 속의 인물들을 만들고 서로 좋아하는 남자 연인에 열광하며 소고차림으로 숲속을 달리기도 하죠. 그들은 연우 10대들처럼 남자 연예인들에게 열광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모습은 조금 남달라 보였죠. 줄리엣은 제4의 세계라는 곳이 있다며, 자신들의 우상이 그곳에서 영원히 살 것이라는 이상한 말을 하고, 그들을 위한 의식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Him, him, that, that 어느 덧 폴리는 줄리엣의 가족들과 진짜 가족처럼 지내며 계속해서 줄리엣과의 추억을 쌓아갑니다. 당시 줄리엣과 폴리는 어느 왕가에 대한 판타지 소설을 쓰며 소설에 완전히 심취해 있었는데 그들은 매일같이 소설의 상황극놀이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잠시 후 줄리엣은 부모님이 몇 주간 영국에 다녀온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 소식을 들은 줄리엣은 큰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슬픔에 빠져있던 줄리엣이 l 다 o k Paul! What? How is it so beautiful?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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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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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t o h a t h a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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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t w h t h a t w a t h a t What? w t 그런데 줄리엣은 폐결핵이 재발하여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고. 줄리엣 당분간 줄리엣을 만날 수 없게 된 폴리는 한 가지 묘안을 떠올리는데 <laughs> 소녀들은 자신들이 쓰고 있는 소설 속 주인공 찰스 왕자와 그의 아내 데보라가 되어. 편지를 주고받기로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소꿉장난처럼 보이던 이 상황극은 조금씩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고 그들은 현실에서 만난 사람들을 자신들이 만든 소설 속에서 사형시키는 상상을 하기 시작하죠. Hello again. 그렇게 시간이 흘러 마침내 재회하게된두 사람, Daddy, Daddy. Oh. Are among two, two, 그런데 과도한 애정행각을 보이는 두 소녀를 보며 흉 박사는 무언가 잘못됐음을 느끼고 폴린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폴린의 어머니 리퍼 부인은 휴 박사의 소개로 폴린에게 정신 상담을 받게 하는데. 그날 이후 두 가족은 폴린과 줄리엣을 만나지 못하게 조치하지만, 폴린은 오히려 극심한 정신적 혼란을 겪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모녀 사 이의 갈등 은 더욱더 깊어져가 는데, so 폴리 는급 기야 가족 들을살 해하 는 상상 까지, 하게되 죠. 한편 줄리엣의 집안에선 엄마의 불륜으로 인해 부부는 이혼을 결정하게 되고 그 소식을 딸에게 전하는데 i'm leaving you in south africa with auntie ina for the good of your health the humes will look after me i belong with deborah you have to let me go you're not going anywhere we'll talk about this when you've calmed down everything's going to be okay gina it's no bloody good well oh, don't cry gina we're not going to be separated. They can't. They can't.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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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들의 슬픔은 점점 더 광기에 다다르고 결국 줄리에서 엄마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She's uncontrollable. Yvonne hasn't spoken to me for is that we let the girls spend these last 3 weeks together. <laughs> 그렇게 폴리 는 줄리엣 의집 으로 찾아 가게 되 고, <laughs> 극 적인 만남 을 한, 두 소녀 는둘 만의 상 상의 나래 를펼치며소 중한 시간 을보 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들은 헤어지는 마지막 날한 가지 끔찍한 계획을 세우게 되죠. We don't want to go to too much trouble. People die every day. <gasps> Our main idea for the day was to moider mother. We have worked it out carefully and are both thrilled by the idea. We both spent last night having a simply wonderful time. I was picked up at two Pm. Peculiarly enough. I have no qualms of conscience. 그렇게 약속한 날이 찾아오고 소녀들과 리퍼 부인은 근교의 숲 속으로 산책을 가기로 하고. 그녀는 아무것도 모른 채 들뜬 마음으로 소녀들을 따라가게 되죠. 숲으로 들어가기 전 그들은 한 카페에 들리는데. 폴리는 그곳에서 마지막으로 엄마의 모습을 눈에 담고 곧 있어 숲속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리퍼부인은 아무것도 부른채 깊은 숲속으로 향하게 되죠. 그리고 Ivan love we should be g o i Look. 오늘 소개한 영화는 피터 잭슨의 숨겨진 명작, 천상의 피조물이었습니다. 이 영화는 다소 잔혹하고 기괴한 스토리 탓에 호불호가 갈리는 영화이긴 하나, 일부 매니아층들에겐 반지 재앙을 능가한다는 평도 받은 영화이며, 실제로도 수많은 상을 수상한 걸작 영화이죠. 마지막으로 피터 잭슨의 또 다른 드라마 영화, 러블리 본즈를 추천하며 리뷰를 마칩니다.